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지금 알아볼 선수는요, 십팔 라이브 시즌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은카오카 시, 리뷰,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세가 사백삼십이만 원이네요. 사백만 원. 일 칸은 오십만 원. 네. 자, 일단 구십육의 오버를 갖고 있고 유벤투스 소속 포르투갈 출신입니다. 급여 십육, 백팔십칠 센티미터, 팔십삼 킬로그램, 보통 체격의 왼발상 오른발 후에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구십오, 슛 구십칠, 패스 팔십육, 드리블 구십삼, 수비 사십오, 피지컬 팔십사 되겠습니다. 개인기가 육성이네. 와우. 어, 네, 명성은 레전더리고요. 고유 특성은 다이버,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슛 선호, 스피드 dribbler 특성이 있습니다. 음. 자, 일단 뛸 수 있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왼쪽 윙어 공격수를 볼 수 있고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속가 구십오, 어, 구십오, 골결 구십팔, 슛파워 구십구, 중거리슛 구십칠, 위치선정 구십구, 발리슛 구십이. 와, 다 뭐 마스터야 그냥. 페널티킥 구십, 짧은 패스 팔십칠, 시야 팔십칠, 크로스 팔십구, 긴 패스 팔십삼, 프리킥 팔십이, 커브 팔십칠, 드리블 구십삼, 볼 컨트롤 구십팔, 민첩성 구십이, 반응속도 백, 밸런스는 좀 깝이네요. 음. 헤더도 구십사, 몸싸움 팔십오, 스태미너 구십삼, 점프 구십구, 침착성 구십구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공격에 있어서는 다 좋아요. 스피드도 좋고 중거리, 근거리 슈팅 너무 좋고 위치 선정 좋고 다 좋아요. 연계 플레이 있어서는 A급은 아니지만 A 마이너스 정도? 에이 제로 정도는 된다라는 거. 구십은 다 못 넘겼지만 그래도 팔십 후반대를 자랑하고 있고, 패스나 빌드업, 연계 플레이 있어서도 나쁘지 않다, 괜찮다 보시면 되겠고, 이건 뭐 A급이고요. 공격 능력은. 네. 자, 그리고 본인의 어떤 드리블, 개인 기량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선수는 어떻게 개인 전술을 해야 되냐. 일단 추천 개인 전술 보도록 할게요. 윙어였을 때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수비 돌파, 전방 대기, 적극적 차단, 침투하고 뒤에서 침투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뜬, 뜬, 일이삼 님 지금 방송 잘 나오나요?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씨피유가 뭐 레벨이 뭐 이렇게 뭐 높지 왜 이렇게? 사용률이 엄청 높네. 아, 잘 나와요? 렉 안 걸리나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오늘 경기를 위해서 감독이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훈련도 엄청난 양을 소화했다고 들었는데요.
자, 봐봅시다. 호날두 리뷰예요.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오늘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잘 나오고 있다. 손.
장지현입니다. 아, 경기 전에 두 감독을 만나봤는데요.
네.
뭐 얼굴 표정부터 상당한 긴장감이 흐르는 이러한 매치입니다.
이영이 오 확인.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렉 안 걸린다는 거죠? 백 점이라는 거죠? 나이스, 오케이. 차분하게, 차분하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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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들어갑니다. 아, 네, 호날두 쪽인데, 아, 짧았습니다.
돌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좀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유상철.
저보라. 아, 야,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그렇지.
태클 시도 라포르트.
네. 좋아요. 램지입니다.
아론 램지.
램지, 램지. 아, 이걸
워커.
다시 측면으로 내줍니다. 쿠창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주앙 칸셀루.
다이어. 호날두가 달라고 하네요. 네, 호날두.
호날두.
오우, 야야야야야. 그렇죠. 다시 한번. 네, 호날두입니다.
만주키치.
네, 받았어요. 호날두.
푸시님 추천 좋지요.
기회.
오른발에 호날두죠.
아이 좋아요.
호날두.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
자, 주고. 그렇죠. 아, 호날두가 있는데. 아, 아깝습니다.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루드 굴리트.
자, 측면 열어줍니다. 사비치 뛰어가야죠. 뛰는 것 같지가 않냐, 이렇게. 어, 애들 감독이 날아서 그런가? <laughs> 좀 뛰어.
좋은 기회. 좋은 슈팅 시도.
날아갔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하지만 골대 옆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아니, 뭐 패스가 이렇게 안 나, 안 되지? 방향 지원이 뭐 이렇게 풀린 건가 싶을 정도로
램지.
이상하네요, 되게. 샤키리. 네, 좋아요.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라키티치. 샤키리.
샤키리의 크로스.
측면에 호날두. 아, <laughs> 네, 뭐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laughs> 호날두가 약간 트래핑 비슷하게 되는데.
루드 굴리트.
자, 램지.
호날두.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자, 버텨줘야죠. 호날두 좋아요. 오른발 슈팅! 아, 이게 호날두죠.
자, 만주키치가 뺏기고 마는군요.
예, 속가도 좋고 몸싸움도 어느 정도 버텨준단 말입니다.
인터셉트 당합니다.
호날두 받고 오른발 슈팅! 아, 네. 어, 지금도 아, 상당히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또 강력한, 예, 그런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루드 굴리트.
강력한, 네, 그런 슈팅을 뽑아냈었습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자, 프리킥. 자, 앞쪽으로.
팀 코리아 유상철.
네, 너무 붙지 않을게요. 네, 나이스. 마이 마이.
이머릭 라포르트.
나이스. 좋아요. 아하이. 자, 네. 괜찮아요. 네. 오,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후방 압박 좋아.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그렇죠. 차분하게 하죠. 상대가 아무리 빨리 와도 나는 차분하게. 이게 중요합니다.
에릭 다이어.
다이어.
마리오 만주키치.
자, 호날두가 빨리 와야 되는데 호날두 저기서 뭐 하나요? 네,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자, 빨리 와야죠. 아, 직건데요.
주앙 칸셀루.
아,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이건 좀.
메시.
어우야, 메시.
뒤쪽 연결하고요. 반대 줄 수 있어요. 네, 역시나
에당 아자르,
아자르. 자, 이거 위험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이럴 때 호날두가 빠르게 역습 가야 되거든요.
램지,
네, 아론 램지. 네, 좋아요. 램지. 자, 좋은 패스예요. 네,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오른발 슈팅!
피 기다리다 선제골이 나옵니다.
아, 왼발이네요. 야, 깔끔합니다. 네, 역시 호날두.
이것이 바로 발롱도르 공격수의 마무리입니다.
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이게 정말 발롱도르 공격수네요.
네, 역시 호날두입니다.
십팔 라이브 시즌의 은카오카.
직접 능력은 세계 최강입니다.
아, 일단 뭐 확실한 어떤 공격 능력을 자랑합니다.
오늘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뭐 이 정도면은 확실하다 봐야죠.
추가 시간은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 자, 호날두. 호날두의 크로스 어떨까요?
호날두.
올려줍니다.
아, 슈팅까지 가나요?
아, 이거는 가운데 있던 선수, 그러니까 전달되기 전에 선수가 잘라먹어도 되는데. 네, 전반전 이렇게 해서 호날두의 골로 일 대 영이 됐습니다. 자, 이 호날두라면은 더 줘야 돼, 더 넣어줘야죠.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기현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자, 호날두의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네, 드리블 어떨까요? 자, 호날두. 아, 버텨야 되는데요. 아깝습니다. 그렇지. 아, 호날두예요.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네, 오늘 수비 집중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네, 좋아요. 샤키리. 네, 가운데로. 아, 호날두 쪽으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메시.
그렇지, 나이스.
중앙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아, 호날두 쪽 까비.
네, 한 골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코너 아웃까지 됐습니다.
자, 코너킥이 연결됩니다.
자, 여유를 가질 수 있죠?
샤키리. 아, 호날두 쪽이었는데. 아, 아깝네요. 네. 자, 앞으로 길게.
호날두, 라포르트,
어, 저쪽도 호날두가 있네요. 아니, 왜, 아, 이 버튼이 뭐지, 근데?
팀코리아 유상철.
자, 조심해야 돼요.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네, 나이스 컷.
네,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호날두. 아, 전방대기 눌러놨는데 이렇게 자꾸 나오세요, 호날두씨.
호날두,
호날두, 네, 좋아요. 아, 좋, 아, 까비. 아, 이 사이로 갔어야 되는데.
태클 보아텡, 황제 호나우두.
주면 업사이드. 네, 나이스. 추천 감사합니다. 아하이.
가운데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아츠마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네, 패드가 이상한 건가, 진짜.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
아, 피파 십구 때 해보면서 한번 봐봐야겠다.
이반 라키티치.
오우, 야, 오우. 이건 반칙이죠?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프리킥. 아니, 왜 자꾸 이, 이게 패스가 잘 안 가?
좋은 타이밍 태클.
이게 패치가 됐나요, <laughs> 여러분들?
유상철.
어, 되게 이상해요. 예, 체감이 뭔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난 그쪽 방향으로 정확히 줬다고 생각하는데 살짝 눌러도 뭘 세게 가는 경우도 있고.
좋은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슛!
뭐 들어가면 들어간 거죠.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최대한 호날두로 다시 한번 의기투합해서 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팔 라이브 시즌 호날두 리뷰를 하고 있는데 어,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아, 정말 상품이네요.
드리블이나 여러가지로 상당히 부드러워요, 호날두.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일단 그리고 몸싸움이, 어, 네, 몸싸움이 동반돼 있기 때문에, 아, 나 지금 너무 성의 없게 뺏겨버렸네.
자, 집중합시다.
아자
가운데, 네, 나이스.
읽었죠?
오케이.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여봐, 패스가 왜 이따구로 가지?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패스가 되게 정확히 안 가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자, 가자. 아! 호날두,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접었어요. 호날두 오른발 슈팅! 아, 아깝습니다. 아, 참 좋았는데요.
유비 유상철,
아, 네. 오른쪽으로 잘 꺾어 들어가는 설계형 드리블이었는데요.
호나우두, 호날두, 자, 슈팅 기회.
아, 이게 또 풀리나요? 채불띠님 유튜브 보냐고요? 아헤이, 왜 그래요.
아, 잘 처리했어요.
냅둬, 냅둬, 냅둬.
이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나 했습니다만 골키퍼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저 선수에게 오늘 실점.
자, 올라갑니다. 헤딩!
코스타스 마놀라스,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네, 다행입니다. 자, 다시 한번 호날두 쪽으로 한번 공격을 풀어나가도록
무의미한 슈팅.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할게요. 일단 호날두의 패스 같은 경우는 어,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주앙 칸셀루, 아론 람지.
네, 좋아요. 호날두. 네, 나쁘지 않아요. 호날두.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나 이거 빨리 줄걸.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아,
실책. 호날두,
올 때쯤 해줄라 하다가
메시,
위험하다. 네, 차분하게 하죠.
황제 호나우두,
업사이드 아닌가요? 추천해주신 거 다 보려고요.
에당 아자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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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노노노노노노노노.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경기를 일으킨다. <laughs> 아, 안돼, 안돼, 안돼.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laughs> 자, 호날두 쪽. 네.
후반전도 남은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되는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유.
점수는 여전히 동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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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극장골을 관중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주키치. 호날두가 있죠? 밑에. 그렇죠. 좋아요. 자, 호날두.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아, 좋아요. 네, 호날두. 아, 이걸. 아, 네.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아요. 네. 그렇죠. 나, 나이스입니다. 아, 네. 호날두예요. 호날두. 호날두. 슈팅! 아, 여기서 막히네요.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드리블 오지게 잘하고 한 네다섯 명 제꼈는데요. 좋아요. 나이스입니다.
가로채기.
아, 여기서 비키세요. 아, 이런.
아자르
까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호날두다. 아, 까비.
주심이 휘슬.
네, 일단 한 골밖에 좀 기록 못했는데 제 패드 문제인지 뭔지 몰라도 저는 원래 좀, 아, 입만 살지 않았고 좀 하긴 하는데 이상하게 좀 제 원하는 대로 조정이 안 되네요. 좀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경기를 통해서 아, 느꼈던 이 체감, 호날두는 호날두다 라는 거, 묵직한 슈팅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드리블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탁탁탁 치고 나가는 게 부드럽고 전반적으로 공격 능력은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몸싸움이 그렇게 A급은 아니니까 어느 정도 버티면서 뺄 땐 빼야 된다는 거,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